안녕하세요. 찬드라 여행 채널입니다. 이번 영상은 대구광역시 수성구에 있는 진밭골 산림공원과 진밭골 둘레길의 일부를 걸어본 영상입니다. 진밭골 산림공원은 대구시 수성구 범물동에 있는 대덕지 일원에 조성되어 있습니다.
진밭골 둘레길은 대덕지에서 출발하여 약 삼 점 팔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청소년 수련원까지 계곡 옆 숲길을 따라 조성되어 있습니다. 우리는 오늘 일정상 전 구간을 다 걷지 못하고 중간 정도만 올라갔다가 돌아왔습니다. 청소년 수련원 바로 아래에 있는 진밭골 산림욕장은 가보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.